아, 이거 누가 가려놓으라고 어제 얘기를 하더라고. 혹시 누가 방풀에서 자꾸 알라라크 저격 밴하니까.
준비해라. 전투가 곧 시작된다.
이 도전에 응할 준비는 되었느냐?
아침에 잠깐 자기 전에 보려고 하니까 없더라고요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<laughs> 얼되 나왔다.
전투 시작까지
얼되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10초 남았다.
<laughs> 얼되.
5, 4, 3, 2, 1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다 없애버려라, 영웅들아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미카 때문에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안 가져도 되겠지, bottom? 아이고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더블 W? 이거 못하겠어, 난.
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근데 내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. 이 뭐 정확히 어떻게 해야 돼?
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어서오세요, 아이트맨님. 오늘도 새벽반 개강되었습니다. 얘네 뭐하냐, 안에서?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니.
여거 먹고 있는 거야? <laughs> 난죽택이야?
싸울 줄은 아는 모양이구나.
왜요? 본인이랑 둘이 같이 왕관 쓸까봐?
특성을 선택해라.
어디서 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.
아, 얼대 정말. 아, 이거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. 얘네 스택만 받아먹다가
저 영웅을 죽여라. 내 거야.
적을 처치했다.
우리가 콜을 해줘야 되는데요. 없으면은 없다고 핑을 찍어줘야 되는데 아무도 지금 핑을 안 찍어줘서. 아, 2등 점수 찍었다고? 이게 근데 라인 주도권은 우리가 조합상 우리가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. 빨리
적을 쓰러뜨렸다.
아주 인상적이다.
빨리 반납해주면, 아우, 그동안 다 탔네. 아는 척한다고? 잘생겨서 아는 척하는 거 아니야? 보통 잘생기면 아는 척하던데.
특성을 선택해라.
무라딘 만화가 없거든요. 한쪽 갈래 다 깼고 그 다음에 내가 반납하면 되겠다. 아, 키모치 잡을 뻔했는데.
저 영웅을 죽여.
잘해.
오, 갈래 딜 봐봐. 반납하자.
보석을 손에 넣었다. 내 힘이 너희를 도우리라.
그니까 사실 저도 편의점을 해봤지만은 그 편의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, 어떤 사람이 맨날 오면은 어떤 물품
모조리 폐허로 만들
얼라이언스 돼지 냄새가 나더라.
사가는 사람으로 기억을 해요. 아, 이분은 몇 시에 와서 무슨 물품을, 뭐 담배를 뭘 사간다든지.
우리가 초반 압박을 좀 빡세게 해야겠네. 올라가자. 라인 기니까 텍사스라서 라인 정리가 엄청 빠르다.
적의 요새가
근데 이거 결국에 스노우볼 이렇게 굴려서 우리가 그냥 히오스만 안 하면 되거든요, 사실. 이거 행군 같아.
끝나. 일단은
저 용병 캠프를
적의 피조물을 박살내 그 모습을 내 계단으로 가져와.
어, 아파.
선수치기 전에
진정한 호드를 위하여.
오, 역시
먹잇감을 잡았다.
역시 곤다르.
학살의 시
아, 지금 벌써 200 쌓았는데? 이거 약간 저 스노우볼 못 굴리면은 터지겠다. 지금 타이밍이 딱 제일 조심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, 사실. 근데 5개 반납을 또 해야 돼. 한조가 보석을 들고 있네. 한조가 보석을 14개를 들고 있어서 무라딘이 자꾸 갈래에 터지는 그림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무라딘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할 수가 없어. 학습 효과 때문에.
약속대로 해줘라.
보잖아? 무라딘이 과감하게 무빙을 못 치잖아요.
내 마법은 너희의 것이다. 적들을 처치해라. 자비는 없다.
미드 밀면 성체를 밀겠는데?
특성을 선택해. 그들을 없애버려라.
Oh yeah.
무너져.
이거 사실 무라딘 찝는 것만 잡았. 와, 딜 봐봐. 가로씨가 이렇게 무라딘 찝어주잖아요. 그럼 걷다가 딜 집중해도 요건 못 깨겠다.
요새를 파괴했다.
사실 전 대회 막 이스턴 클래시 이런 건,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오는 거 빼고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. 아이고
우리 시종들이 쓰러졌다.
어휴 살포. 야, 그래도 알렉은 알렉이다.
저들의 보석을 내게 가져와. 지금 당장.
반납하고 있나 얘네들? 반납 안 하고 있지. 이제 쟤네들이 13 딱 찍어가지고 이니시 걸어볼만 하거든. 근데 렙차가 지금 2렙차가 나서 쟤네 입장에서는 한타를 걸긴 해야 되는데 렙차가 나니까 그것도 부담스러워. 자꾸 라인은 밀리고. 어서오세요. 이거는
좋아.
오예. 일로와.
이약해.
<laughs> 아이고, 해방된 생명까지 썼는데.
어?
잘했다.
한번 빠지자, 한번 빠지자. 이거 빠지고 반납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?
무자비!
W cancel이요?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야? 그러니까 3타 치고 WW를 써야 되는 거야?
보석, 그 힘이 느껴진다. 나오너라, 내 아이들아. 내게로 오너라.
완벽한 그거를 몰라서 그런 거 이제 연습하기로 연습해봐야 되는데.
내려오너라, 나의 딸들아. 내려와 파괴하거라.
아,
적을 처치했다.
쓸만한 공격이군.
무라디 트롤에서 졌다고요? 그 무라디는 아마 초강타를 찍었을 겁니다. 제 생각에.
성체를 파괴했다.
훌륭하군.
성체를 파괴했다.
우리가 밀 게 있나 이제? 아우 아파.
내 거미 시종들이 쓰러졌다.
16대기 전에 역을 먹어둡시다.
보석을 모으거라. 살고 싶다면.
아마 여기로 구슬 날라올 거야.
저들의 피조물을 파괴하고 힘의 보석을 되찾고 자비는 없다.
아 아파. 어?
적을 세상이 필요한 힘을.
아 근데 이거 안돼, 이거 안돼. 어어? 호이? <laughs> 우리가 할 게 없네 지금. Bottom 밀어두고.
기사단을 가로막을 수는 없네. 아이어를 위하여. 아무도 기사단을 가로막을 수는 없네.
20렙 되면은 그냥 우두 찍어가지고 강제로 핵 볼 수도 있거든요.
아이어를 위하여.
아, 지네 반납한다고? 근데 우리 견제가 엄청 좋아서.
내가 트리스트럼에 있었을 때
먹잇감을 잡았다.
불정. 아우, 이거 우두 먹고 끝냅시다. 이렇게 한 건가?
너희의 적을 도우리라.
일단 어서오세요, 싱코나님.
방어를 준비해라. 아니면 죽든가.
어우씨, 이거 무슨 막 폭탄 피하기 이런 느낌이야.
난 상관없다.
와우, 좋아. 나 굴정 있는 남자야. 그 피닉스가 20렙이 되면은 약간 좀 이렇게 페이크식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일부러 물려준 다음에, 그러니까 방금도 내가 조금 앞 포지션에 간 거거든.
잘해.
일부러 물려준 다음에 굴정 이용해서 한번, 그럼 적이 날 잡으려고 스킬 다 쓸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굴정을 통해서 한번 살고 그 뺀 스킬로 이득을 보는 거죠.
가거라. 아직 목숨이 남아있을 때.
어서 와요. 안 나와요? 싹두기 왜 안 나오지? 곤다르가 잘 됐네요. 그게 그 쿨 타임이 10초마다 한 번씩 있어가지고 막 치면은 마치.